무시하지 마.
이프입니다. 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중요한 순간에 너를 살릴지도 모른다고.
오늘 할 게임은 메탈슬러그.
아? 고작 이게?
예전에 저희 초등학교, 중학교 때 오락실 가가지고 메탈슬러그 백 원짜리 하나 딱 넣어가지고 많이 했죠.
<laughs> 아무렇지도 않게 헛소리를 하네. 그럼 두고 보자고, 친구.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쳐?
근데 이제 이 추억 속의 게임 각성편으로 나왔습니다. 무료 게임이고요. 예. 오늘 무료 게임 중에 뭐 할 거 있을라나 싶었는데 이게 보이더라고. 자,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 자, 화면을 터치해야 시작. 좋습니다. 어릴 때 기록이 솔솔하죠. 근데 그때 나는 오락실에 있는 게임을 그렇게 잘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꼭 보면 그런 사람 있잖아. 진짜 막, 막, 이, 몸과 마음을 바쳐가지고 게임을 해가지고 백 원 넘으면 제 끝판까지 가고 하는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예, 그런 사람 옆에 있는 사람이 저였습니다.
오케이.
오, 오케이! 마르코 로시. 이름을 처음 알았습니다. 마르코 로시. 어? 잠깐만. 그냥 미션 원 스타트! 자, 일단 키부터 어, 알고 시작하겠습니다. 스페이스바 and 더블유에이에스디. 수동 조준, 자동 조준 추천하네요. 자동 조준으로 게임을 시작해 봅시다. 자, 뭐야? 아, 아, 아. 이게 앞으로 가는 거구나. 점프, 그리고 J, J. 아, J가 공격입니다. 깔끔히로. 근데 옛날이랑, 옛날에 비해서 좀 확실히 저 뭐고 그 그거는 좋아졌는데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습니다 또. 그리고 키 안 써볼게요. 점프해서. 어허, 자동 공격이니까는 확실히 편하긴 하네. 저는 그냥 J만 누르면 됩니다. J만. 오, 점프샷, 점프샷 때도 굉장히 정확도율이 높다. 깔끔히로. 오케이. 아, 아이스. 아이스 에이지 좋습니다. 요즘 날씨가 참 덥죠? 날씨가 더운데 이렇게. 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두 대를 맞았구나. 오케이. 자, 이제 깔끔히로 한 대도 안 맞고 적팀을 깨보려고 하는 순간 이렇게 의료상자가 나왔죠?
구급 상자로 전투에서 에이치피를 회복할 수 있어요.
예, 에이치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치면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예, 다치면은 메딕이 와서 치료해준다네요. 일단은 아이로 에너지를 다 빨았습니다. 예, 깔아삐리고. 어? 그리고 이 사람 옛날에 저거 그거죠. 벌거숭이. 예, 아이템 주는 친구입니다. 좋은 친구예요. 이번에는 로켓인 것 같은데 갈길게요. 유도탄입니다. 천연 유도탄 좋습니다. 퉁퉁퉁 퉁퉁 사우루 퉁퉁 사우루 퉁퉁 사우루 퉁퉁 사우루. 아, 아 잠깐만.
아, 이것들도 유니콘이구나. 근데 내가 공격하면 깨진다. 좋습니다. 돈까지 해가지고 광산카드? 광산카드는 뭐지? 조금 이따 쓸 수 있는, 어, 잠깐만. 아이! 다 쓰고 그거 할래 했는데. 레이저 좋죠? 깔끔이죠, 레이저. 징. 좋습니다. 깔끔히로 끝났습니다. 징. 어? 애니멀 싱거 파워슛. 자, 이게 무조건 제이 분리 주면 된다. 왜 그러냐? 저 탱크는 총알이 무제한이야. 계속 J만 누르고 있으면 된다. 예, 터키 쉽게 잡겠습니다. 예. 띵띵띵띵띵. 아, 쿨타임이구나. L은 뭐지? L 한번 써볼까? 오, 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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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띵. 아, 에너지가 많구나, 얘네. 자, 자, 빼, 빼야 될 것 같은데? 뭐지? 빼도 맞네? 오케이. L. 좋습니다. 어, 이, 그, 잠깐만, 그, 잠깐만, 안 돼. 되면 안 됩니다. 깔끔히로 피해주면서 마지막까지. 어, 아씨, 안 맞다. 투. 자, 이렇게 깔끔하게 한 번도 죽지 않고 one coin에 Act one을 깨는 모습이고요. 좋습니다. Animal Singer Mission Complete. 자, 처음 해보는 겁니다. One coin으로 하겠습니다.
우와, 이게 뭐야?
One coin으로. 한글 패치도 돼서 깔끔이죠.
목표 발견. 도널드 모덴 이전 시작.
뭐, 뭐, 이전 시작. 징. 어, 잠깐만. 설마. 아닌데? 차원의 문이 열렸고, 지원이 났으면 먼저 간다.
지원이 왔으니 난 먼저 간다.
그리고 한글로 도주 하는 모습이고요. 하지만 스토리는 건너뛰겠습니다. 필요 없죠, 스토리는?
도망가겠다고? 그렇게 둘 순 없지.
어차피 나의 임무야 다 때리 부수는 거기 때문에. 어, 잠깐, 뭐야 이거. 조종 잘해야겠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또 감명 깊게 본 영화가 탑건입니다. 마치 탐 크루즈가 되어서 한 번도 죽지 않고 적들을 몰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전투기가 부서지고 날다람쥐가 되어 공수부대 마냥 적군으로 침투하는 모습이고요. 자, 깔끔히로 들어가 보자. 마르코가 비행기를 조종하다 피라미드 상공에 습격받아 하는 수 없이 낙하산을 펴 탈출을 하였다.
보물아, 보물아, 빨리 나와라. 왜 또 너야?
어?
어마, 다시 돌아올 거야.
이 거기서. 자, 체력도 다 채워진 모습이고요. 자, 들어가자. 신병 마싱근. 이게 뭐죠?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아이씨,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쿵쿵 사우루, 쿵쿵 사우루, 쿵쿵 사우루, 쿵쿵 사우루, 쿵쿵 사우. 어, 잠깐만.
지원 요청! 지원 요청!
뺑뺑이 돌립니다. 진돗개, 진돗개 하나 발령시켰죠, 바로? 왜냐? 내가 나타났잖아. 자, 좋습니다. 기사요? 뭐야? 뭐지? 기사요? 아! 시간을 그거 하는 것다. 어, 근데 내, 너무 많이 깎였는데 궁극기 사용. 시간을 내 혼자만 그거 하는 것 같은데? 저 뭐라고 하죠? 그, 나 혼자만 Time Attack. Time Attack! 좋습니다. 아이, 아이템 좀 더. 좋은 거 좀 더. Fireball. Fireball. 잠깐만. 뭐야? 좋은 거야? 어어어! 아, 방금 점프를 했는데 안 먹혔다. 아, 나 진짜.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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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습니다. 깔끔히로 터뜨렸죠? 예, 직진합니다. 직진밖에 못하는 남자 직진합니다. 저기 뒤에 지네 같은 놈들이 있는데 저거 보니까는 대장 같은데. 예, 암살범 있고, 어? 잠깐만, 이거 왜 안 먹어져? 뭐야? 아이가 뭐지? 어! 오케이. 아이는 그거구나. 나의 보조무기구나.
Bullet time이다!
갈기야! 갈기야! 갈기는 거야! 좋습니다. 무기를 써가지고 위기를 모면하는 모습이고요. 근데 그 뭐지? 총알이 없는데 총 좋은 거 받아야겠는데? 좋은 거 하나 좀 더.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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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으로 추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추워! 좋습니다. 아이 먹고 다시 리셋. 에, 피도 바로 리셋했죠? 아이고야. What? What the fuck? Hey, hurry up. 알레노니? 어어, 아, 대장이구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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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어어, 잠깐만. 머신건을 지속적으로 받는 약점 노출하여. 아, 약점을 공격하면 너 약점이 등 뒤구나. 아, 맞네, 등 뒤네. 여기서 데미지 등 뒤 바뀌는데 등 뒤로 한번 때려볼게요. 팔십. 아, 아, 이십, 십도 추가되는 거네. 오케이, 오케이. Animal Singer. Animal Singer. 뭐야, 이거는?
자, 일로와. 어, 뭐야? 우와! 우와! 어? 뭐야, 원코 한 방이야? 대박이 풀피였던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원코인을 한 결과 액트 투 보스에서 죽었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심기일전하여 보스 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프였습니다.